안녕하세요. 불꽃 위크 우승팀 우리집 그룹입니다.
우리 집 그룹입니다.
우리 집 그룹의 리더 아빠 되고요.
네, 저는 엄마입니다.
저는 첫째 딸이라고 합니다.
재밌었고요. 가족끼리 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
남편이 처음에 하자 그랬을 때는 잘 될까 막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
일 등 해본 적 처음이라 가지고 신나고 그랬어요.
상대방이 말하면 저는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좀 잘 들리고 한 이천 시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육백 시간 누적 시간이 됐어요.
워낙 영어 잘 못해가지고 여행 나가서 말하고 이런 거는 어렵지 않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?
영어 유치원에 나와가지고 웬만한 듣기가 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막 계속 나 외국인이랑 결혼할 거라고 <laughs> 그랬거든요.
제가 항상 이야기하거든요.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른다. 분명히 가면 여기 남자친구가 외국 사람일 거다. 영어 공부를 꼭 하시라고 권유를 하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. 제가 제일 먼저 시작했고 이게 너무 좋아서 이제 가족들한테 어떻게 시키게 해야 되는데 말을 잘 안 듣잖아요, 사실은. <laughs> 그런데 그 이벤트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거기 일 등하면 뭐 상금도 많으니까 야, 딱 좋은 기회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권유를 했죠. 좀 이거 하자. 아, 그건 좀 비밀인데 사실 알려드리자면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 길거리 막 지나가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다 영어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었어요.
아, 잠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제 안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. 아빠가 <laughs> 잠꼬대로 똑같은 영어 문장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. 와, 케이크 이렇게 너무 많이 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.
동영상을 볼 때 일단 전체적인 스토리가 어떤 것인가 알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봐요. 이 드릴 모드라고 그걸 누르면 자막이 사라져요. 그러면 한 문장씩 계속 들을 수가 있어요. 이삼십 번 듣다가 꾹 그 화면을 누르면 자막이 보이게 돼요. 그럼 그런 다음에 이제 쫓아해요. 이렇게. What does it say? What does it say? What does it say? 웬만큼 되면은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요. 한 동영상이 보통 한 시간 이상 걸려요. 케이크를 사용한 학습 시간이 누적이 돼요. 레코드된 육백 시간을 보면서 자꾸 아, 더 해야지, 더 해야지 이런 그런 동기 유발도 되고.
봤던 게 다 기록으로 남아있더라고요. 또 복습도 할 수 있게끔 진짜 공부가 되게끔 해주는 앱이구나 이런.
케이크에서 그 문장 밑에 단어를 다 해석해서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단어 해석되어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.
올리버쌤 강팬입니다, 제가. 교과서에서 알 수 없는 내용을 그분이 이야기해 주시는데 단어에 에스가 붙고 안 붙고의 그 어감이 이렇게 틀리다는 것도 알려주셨고,
저는 잘 들리는 애니메이션 초보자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짧고 <laughs> 쉽고 흥미 잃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서.
그 영화로 영어 공부하는 채널, 영화에는 되게 잘생기고 예쁜 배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막 영상미 보는 재미? 친구들을 몇 번 집에 데려온 적이 있었는데 아빠가 데려올 때마다 친구를 앉혀가지고 거의 한 이십 분 동안 이 케이크가 얼마나 좋은 앱이고 엄청 연설을 하신 적이 있어가지고.
제가 공부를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. 제가 전화 영어도 해보고 외국 군인한테도 어떤 사이트에 가입해서도 돈 많이 들었죠. 그 실패한 원인이 이게 그 외국 사람의 말하는 스피드가 엄청나게 빨라요. 외운 문장을 이야기했는데도 제가 못 알아들었거든요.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어요. 때마침 그 케이크를 딱 보는 순간 이거다! 케이크의 동영상 보면 말들이 엄청나게 빠르거든요. 몇 개월만 공부하면 다 영어를 잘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제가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모두 다 그냥 케이크 좀 하시라고.
혹시 이렇게 말하라고 시키셨나요?
절대 아니죠. <laughs> 절대 아니고 제가 느낀 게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영어 공부
제가 이제 동생이랑 같이 이제 아리아나 그란데 Seven Rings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와가지고 자기도 그 노래 안다. 아빠는 이제 그런 노래를 전혀 몰랐거든요. 근데 그 케이크 하면서 갑자기 막 파워 인싸가 돼버린 거예요.
사실 이제 영어를 하다 보면 많이 지치는데 좀 위로의 어휘를 찾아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Things are hard now, but I'm sure you will land on your feet. 어렵지만 성공할 것이다.